자, 삼 오를 지나고 x, y에 여기에 삼 오가 있겠죠? 근데 x축하고 평행한 직선이니까 이렇게, 그죠? 여기 있는 점들의 공통점은 y좌표가 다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y는 오라고 쓰면 됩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이 칠, 마이너스 이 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칠이죠. 네. y축에 평행한 직선 이렇게. 그럼 여기 있는 점들의 공통점들은 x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 y는 모든 수인데 요거는 y는 모든 수인데 안 쓰는 거예요. 모든 수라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 x는 모든 수. 그렇죠? 팔 마이너스 삼, 팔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팔 마이너스 삼인데 x축의 수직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럼 여기 있는 점들의 공통점들은 x가 팔이라는 거죠. y는 모든 수고. 그렇죠? 그래서 x는 팔입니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여기 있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y축의 수직 이렇게 생겼겠죠. 공통점이 아, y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죠. x는 모든 수. 그렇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